사랑하고 존경하는 이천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엄태준입니다. 저는 오늘 엄숙한 마음으로 시민 여러분께 제이십 대 국회의원 선거 이천시 국회의원 후보로 출마를 선언합니다. 용인은 날고 광주는 뛰는데 이천만 걷고 있습니다. 이제 준비된 후보가 필요합니다. 용인은 날고 광주는 뛰는 사이에 우리 이천만 걷고 있습니다. 이천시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지역구 국회의원의 중앙정부 지원을 얻어내기 위한 적극적인 노력이 부족해서 나타나는 이천의 현 주소입니다. 우리 이천은 수도권에서 더 멀어지고 있습니다. 이천의 자존심은 땅에 떨어졌고 이천의 경쟁력과 성장 동력 역시 힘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이천의 십 년, 이십 년을 내다보고 미래를 준비해 나갈 준비된 후보가 필요합니다. 저 엄태준, 지난 이십 년간 이천 발전을 위해 몸을 던져 뛰어왔습니다. 이천의 구석구석을 다니며 노동자, 농민, 시민 한 사람 한 사람을 만나면서 이천 발전을 위해 하나둘씩 준비해 왔습니다. 저 엄태준은 시민과 소통하는 상생의 정치로 새정치민주연합의 조병돈 시장과 함께 이천의 미래 이십 년에 대한 초석을 다지겠습니다. 도시 경쟁력과 이천 발전의 기초를 세우고 시민과 함께 나가고자 합니다. 십이 년 고인물 정치가 이천 발전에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 지난 세 번의 국회의원 선거에서 우리 이천의 선택은 언제나 같은 쪽이었습니다. 물이 고이면 썩듯이 정치도 고이면 무능해지고 썩기 마련입니다. 역사는 미래의 방향, 방향을 제시하는 나침반입니다. 저는 출마를 결심하며 지난 십 년을 되돌아봅니다. 이천 시민들의 지역 발전에 대한 열망이 거대한 투쟁의 물결을 만들어서 하이닉스 증설과 선거구 분할을 쟁취하였습니다. 진보와 보수를 뛰어넘는 이천 시민의 단결된 결집을 통해 이천의 희망을 만들었던 것입니다. 저 또한 기쁜 마음으로 함께 참여하였습니다. 그러나 지금 우리에게 희망과 열정 그리고 자존심이 남아있는지 묻고 싶습니다.
지난 육사 지방선거에서 현직 의원의 밀실 낙하산 공천과 가족의 비리로 인해서 이천 시민의 희망과 자존심은 짓밟혔습니다. 우리 이천 시민은 선거를 통해서 준엄한 평가를 내렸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이천 시민 여러분, 이천 시민은 개혁과 변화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편가르기 정치는 이천 발전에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더 이상 분열하지 않아야 새로운 이천을 만들어 갈 수가 있습니다. 상생의 정치, 통합의 정치를 실현할 수 있는 사람이 선출되어야 합니다. 이천시 국회의원 선거는 정당에 대한 선택이 아니라 이천 발전을 이끌 적임자를 뽑는 선거가 되어야만 합니다. 엄태준이 광주를 잡겠습니다. 이천을 바꾸겠습니다. 우리 이천시는 삼십오만 자족 도시 건설을 위해서 노력해 왔습니다. 하지만 경기도와 중앙정부의 적극적인 지원이 없이는 삼십오만 자족도시 건설은 어려운 것이 사실입니다. 이제 우리 이천은 삼십오만 자족도시 건설을 위해 힘차게 앞으로 전진해 나갈 것인가, 아니면 점점 더 퇴보하는 도시로 전락하고 말 것인가 하는 중차대한 기로에 서 있는 것입니다. 사 년제 대학 유치, 그리고 도립의료원의 종합병원 규모 확장, 성남 여주 복선 전철 사업, 그리고 육공구 구간을 포함한 장호원 성남 자동차 전용도로 개통, 그리고 중리 마장 택지단지 개발, 이천 백사 흥천에 이르는 국지도 칠십 호선의 확장, 이천 대월 모가 설성 일죽에 이르는 지방도 삼백이십구 호선의 확장, 이천시 도자예술촌의 완성 등 제대로 마무리하고 추진되어야 할 사업이 많습니다. 이러한 사업들은 삼십오만 자족도시 이천 건설을 위해서 꼭 필요한 것으로서 경기도와 중앙정부의 적극적인 지원이 있어야만 가능한 사업인 것입니다. 이천시 지역구 국회의원이 꼭 풀어내야 할 숙제입니다.
그러나 이 인구가 삼십오만 도시가 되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규모만이 아니라 그 내용에 있어서도 이천 시민이 만족하며 살 수 있는 도시가 되어야만 합니다. 자족도시를 넘어서 행복도시 이천을 위해서는 시민사회의 불편과 요구가 거침없이 반영되어, 반영될 수 있어야 합니다. 이천시장과 지역구 국회의원은 서로 협력해서 시민사회의 불편과 요구를 잘 듣고 반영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내야 합니다. 그래야만 우리 이천이 변화하는 시민사회의 요구를 적시에 받아들일 수 있는 만족도시 이천, 행복도시 이천으로 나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저 엄태준이 이천시 국회의원이 되어서 이천시장과 협력하여 자족도시 이천, 행복도시 이천, 그리고 만족도시 이천을 꼭 만들어내겠습니다. 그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은 추후 정책 발표회를 통해서 말씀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개혁, 애민, 그리고 청렴의 정치를 펼치겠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이천 시민 여러분, 저에게는 개혁, 애민, 청렴이라고 하는 세 가지 신념이 있습니다. 다산 정약용 선생은 경세유폐에서 개혁하지 않으면 나라가 망할 수가 있다 고 하면서 개혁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또 목민심서를 통해서는 정치의 본질은 백성을 위한 것이라고 분명히 못 박았습니다. 또한 개혁과 애민이 성공하기 위해서 무엇보다 필요한 것이 바로 청렴이라고 했습니다. 저 엄태준 정치개혁을 통해서 그동안 시민들이 편을 나누어 싸우도록 하는 잘못된 편가르기 정치를 바로잡겠습니다. 시민들이 서로 의지하고 사랑하며 상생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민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마음인 애민 정신으로 정치를 해서 시민 여러분들의 얼굴에 웃음꽃이 환하게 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오랜 기간 동안 단 한 번의 구설수도 없이 누구보다 성실하고 깨끗하게 살아왔던 것처럼 앞으로도 이천의 자존심과 이천 시민의 자존심을 높일 수 있도록 꼭 청렴한 정치를 하겠습니다. 항상 낮은 곳에서 이천의 자존심과 또 이천 시민들의 행복만을 생각하며 최선을 다하는 진정한 정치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십오 년 십이월 십육일 제이십 대 국회의원 선거 이천시 선거구 새정치민주연합 예비후보 엄태준. 네, 고맙습니다.